프루웨 파노라마 베개 사용 후기를 소개합니다. 꿀잠을 위한 베개와 커버 조합을 경험했어요. 롱베개 커버들을 비교 분석하여 추천해드립니다. 5위입니다. 포근함 가득한 프루웨 파노라마 필로우. 부드러운 크림화이트 세련된 카키그레이 커버 2장과 함께 34% 할인된 22만 9,600원에 만나보세요. 편안한 휴식을 선물합니다. 4위입니다. 푹신하고 편안한 굿노크 라텍스 긴 베개 2인용. 천연 라텍스로 만들어져 경추를 편안하게 받쳐주어 숙면을 돕습니다. 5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 기회. 부드러운 화이트 색상으로 침실 분위기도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3위입니다. 포근한 잠자리를 위한 특별한 선택. 파노라마 침대 풀커버 롱필로우로 편안함을 누려보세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꿀잠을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프로웨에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프루웨 파노라마 필로우와 커버 1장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애쉬 그레이 색상으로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32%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사계절 쾌적함을 책임지는 프루웨 2인용 롱베개. 통세탁 가능해 위생적이고 넉넉한 사이즈로 편안한 잠자리를 선사합니다. 18% 할인.